어느 모집단의 확률 분포인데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2인 표본을 복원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하자. x바의 평균이 18일 때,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거죠. 어쨌든 모집단 x에서 크기 n을 두 개로 추출하면, 예를 들어서 모평균이 m이라면 표본 평균 x바의 평균은 똑같이 얼마? M. 맞아요? 그리고 모 표준 편차가 만약에 시그마라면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뭐가 된다? 루트 n분의 시그마의 성질인 거지. 그치? 맞아요? 자, 그럼 여기서는 x바라는 표본 평균이 18이라는 얘기는 2의 x바가 18이라는 얘기이기도 하지만 모평균이 얼마이기도 하다? 18이기도 하다라는 거야. 그럼 이걸 이용하면 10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20 곱하기 a 더하기 30 곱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a, 얘가 얼마란 이야기야? 18 맞아요? 그럼 5 더하기 10a 마이너스 10a 플러스 15는 18 맞나요? 그러면 얼마야 이게? A는 5분의 1? 자, 그러면 그 다음이 문제야. 자, x바가 20이 될 확률이래. 자, 그럼 x바라는 거는 어떻게 표현해? x바는 크기가 몇 개야? 2니까 2분의 x1 더하기 x2 맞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값은 2분의 여기 있는 변수 x1하고 x2 더해서 얼마가 돼야 돼? 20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결국 두 확률 변수들의 합이 얼마가 돼야 돼? 결국은 40이 되는 경우를 찾으란 얘기지, 그치? 맞아요? 자, 그럼 지금 보면 확률 변수들이 10, 20, 30 이렇게 있잖아, 그치? 합이 40이 되는 경우는 뭐가 있어? 10과 30 이렇게 나오든가 30과 10 이렇게 나오든가, 그치? 20과 20 이렇게 나오는 경우 세 가지잖아, 그치 얘들아? 맞아요? 자, 그러면 결국 10, 30이나 30, 10, 10하고 30이 나오려면 11대 확률 얼마? 2분의 1 곱하기 31대 확률은 2분의 1에서 5분의 1 빼주니까 얼마야? 10분의 얘는 여기는 10분의 3, 여기는 10분의 5, 그럼 여기는 10분의 2라고 갖다 놓자 우선. 그래야지 합이 1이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10분의 3. 근데 이런 게 몇 개? 두 개. 더하기 10분의 2 곱하기 10분의 2. 얘네들을 다 더한 것이 우리가 원하는 바로 표본 평균의 변수가 20일 때의 확률이란 얘기야. 이해갑니까?